그러니까 먹을 만큼만.
음, 다 먹어버리겠네. 아, 여기도 있네. 저기도. 파도 많이 좀 심어놓지.
근데 너무 많이 심어도 못 먹더라고.
파전인데.
시골 어머니들도 딱 이만큼, 이보다 조금 더 많거나 이만큼만 심던데. 아니, 안 심으면 혼나요.
집에 가져간다며요.
저요? 아니요. 이거 다 넣어버려요. 제발.
이쁜 방다며.
아유, 저는 이쁨을 안 받아요. 미움 받아요. 오히려 가지고 가면은 우리가 우리가 그지냐?
뭐하러 갖고 왔어?
딱 이러면서 혼나요.
뭐 하려고?
아주 좋아요.
그것도 가진
고맙지. 가진 노력을 다 하는 거지. 왜냐면 어떤 애들은 어, 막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면서 다 쓰는 게 좀 하지만 우리는 그냥 엄청 아껴서 알뜰살뜰 하잖아. 그러니까 잘 살 수밖에, 앞으로 잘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우리는.
게다가 김사장 어디 갔어? 뭐해, 빨리 나오라니까.
어, 자르셔도 돼요, 이제. 자르세요.
다 먹을 것 같은데? 다 못 먹어요? 내장인데. 아, 빨리 와요. 좀.
먹을 수 있지.
했으면.
야, 깻잎도 있다.
깻잎 위에다 하나 넣지.
잘라요. 이제 먹게. 야, 너무 좋다. 완전히 풀 서비스네. 깻잎전에다가 파전에다가 파 넣고 깻잎 넣고 여기다가 거기도 넣자. 소세지까지.
햄.
야, 정말.
샘 던졌어? 난 송종가 오니까.